회원가입 및 자동결제 매뉴얼입니다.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방침 안내를 읽어주시고 전체 선택을 클릭하여 체크박스 표시를 확인합니다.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별 표시는 필수 입력사항입니다. 아이디는 영문자, 숫자, 언더바를 이용하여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특수기호를 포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입력입니다. 고객님의 이름 입력 후 회원 구분을 선택합니다. 사업자인 경우 사업자 번호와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하여 업로드합니다. 업로드된 사업자 정보에 대해 확인 완료 시 사업자 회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닉네임과 업체명은 60일 이내 변경이 불가합니다. 신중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문 이름은 중국 사이트에서 주문 시 수취인 이름으로 이용됩니다. 고객님의 이메일과 휴대폰 번호, 주소를 입력합니다. 당사의 공지사항 또는 주문 내역에 대해 이메일과 SMS 수신 희망하시는 경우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자동결제 시스템입니다. 검수 확인 완료된 주문건에 대해 중국 센터에서 포장정보 입력이 완료되면 결제 대기에서 자동 결제 처리가 됩니다. 주문 상태는 배송 완료까지 자동 진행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자동 결제를 희망하시는 경우 체크박스 클릭하여 약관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동 등록 방지 입력까지 완료되셨다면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당시 자동 결제에 대해 신청을 못하신 경우 정보 수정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회원정보 수정이 가능합니다.
하단의 자동결제 체크박스의 체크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유 포인트가 부족한 경우 결제 대기에서 배대지 주문건이 잔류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유 포인트를 수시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